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진짜 친구를 곁에 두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간관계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형태가 있죠. 어떤 어, 모양도 색깔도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이제 관계들이 있는데 어떤 관계에는 우리가 좋은 영향을 받고 또 어떤 관계에는 나쁜 영향을 받기도 하죠. 아, 그야말로 근데 또 이거 외에도 아무 영향도 받지 않는 그야말로 무해무덕한 관계도 있어요. 나는 어떤 인간관계를 가장 그 중에서 많이 맺고 있을까? 이제 오늘 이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로 해요. 아, 모처럼 이제 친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건데요. 친구가 주변에 많으세요? 그 어떤 친구를 가지고 계세요? 좋은 영향을 받는 친구, 나쁜 영향을 받는 친구, 그냥 무해무덕한 친구, 이렇게 나눌 수가 있잖아요. 어, 좋은 친구가 있다는 거 굉장히 인생을 풍요롭게 사는 좋은 방법입니다. 아주 많을 필요는 없지만요. 정말 좋은 친구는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인생을 위해서. 그 좋은 친구 알아보는 법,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해봤는데, 이 좋은 친구를 곁에 두기 위해서 내가 진짜 친구가 되는 어떤 그런 태도는 어떤 걸까라는 이야기를 오늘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오래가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될 조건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움직여야 친구다. 어, 움직여야지. 그를 위해서 움직여줘야 진짜 친구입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친구를 위해서 움직이고 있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예전에 그 후배가 아주 예전에 한번 이제, 이제 후배가 결혼 안 한 후배가 소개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모처럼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냥 어우 괜찮은 사람이네 라고 이제 호감을 참 모처럼 느끼고, 소개팅에서 호감 느끼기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감을 느끼고 이제 몇 번 만나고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어 한번 이제 아, 본격적으로 사귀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즈음해서 이제 일요일 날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토요일 날 어 이제 가족들이랑 그 가까운 데로 여행을 가다가 이 사고가 난 거예요. 가볍게 이제 접촉 사고가 났는데도 어쨌든 다들 이제 병원에 이제 가족들이 모조리 다 이제 들어 누워서 이제 입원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연락을 한 거예요, 이 친구가. 어, 이만저만해서 이제 사고가 났는데 크게 뭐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뭐 검사하고 뭐 대충 이렇게 좀 누워서 좀 쉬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일요일 날 내 약속을 못 지키겠다라고 이제 연락을 해줬대요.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기대했던 건 뭔가 하면, 어, 그러냐고, 너무 놀랬겠다고, 그 안 다쳤어도 얼마나 놀랬겠냐고 하면서 당장 이제 달려와 줄 줄 안 거예요. 그런데 어, 그러냐고, 그럼 몸조리 잘하라고. 그러고 전화를 끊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너무 이제 황당했던 거죠. 자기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사귀어봐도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한 정도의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이 친구의 어떤 그런 어떤 어려워진 상황을 보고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거죠. 오, 그래, 얼마 안 다쳐서 다행이야. 몸조리 잘하세요. 끝. 이렇게 된 거죠. <laughs> 결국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거기서 끝났어요. 이제 그 친구들은. 그 뭐예요? 나를 위해서 전혀 움직일 의사가 없다. 노력할 의사가 없다. 라고 하는 건 나에게 마음이 없다는 얘기죠. 내가 좋은 친구 되는 방법은 일단 친구의 일에 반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동시에 움직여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좋은 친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뭐 친구가 병원에 입원했어요. 근데 뭐 가봐야 뭐 이렇게 뭐 뭐라도 뭐 과일이라도 아니면 죽이라도 사들고 가봐야 그게 이제 좋은 친구인 거죠. 막 카톡으로 매일매일 괜찮니, 뭐 화이팅, 어, 푹 쉬어라, 빨리 나아라, 뭐 이런다고 좋은 친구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움직여주는 친구가 좋은 친구인데 그런 친구를 내가 찾는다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어, 친구들한테 내가 좀 움직여주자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어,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새 책이 나왔잖아요. 관계의 내공이라고 이제 새 책이 나와서 열심히 이제 홍보하고 막 출판사에서도 홍보하고 여러분들도 이제 뭐 인터넷이나 이런데 그런 책에 관련된 제 관계의 내공에 대해서 막 여러 가지 이제 홍보물이 돌아다니는 걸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새 책이 나오면 모든 작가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나 하면요. 이 세상에 사람들을 두 종류로 나눠요. 책만 나오면 내 책을 사는 사람과 안 사는 사람과. 그건 뭐겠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들 중에서도 그래요. 이제 지인들 중에서도 어우, 책 나와서 너무 축하해 라고 축하만 하는 사람이 있고 당장 책을 사서 인증샷을 올려, 올려버리는 친구가 있어요. 어떤 친구가 움직이는 친구일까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참 느끼는 게, 아, 그래, 움직여줘야 되는구나. 그 움직이, 누군가가 나의 절실한 거에, 이게, 어, 절실한 어떤 그런 기대치에 부응하면서 움직여주면 그 친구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움직여주는 게 아주 중요한 거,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은 친구가 되어야 주변에 좋은 친구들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내가 움직여주자라고 이제 첫 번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다려야 친구다. 어, 우정의 형태는 계속 달라지게 마련이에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뭔가 목적이 있는 경우, 아니면 그냥 목적이 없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목, 어, 취미가 만나, 맞아서 이제 만나는 친구들이 있죠. 동호회, 뭐 함께 마라톤, 댄스, 뭐 골프, 테니스, 뭐 이런 거, 사진, 뭐 이런 동호회들 있잖아요. 그 사람은 나랑 취미가 동일해서 어, 그래서 이제 금방 친해지는 거예요. 근데 가장 큰 특징은 그 공통 목적이 없어지면 서로 아무 관계가 아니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걸 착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진짜 친구, 그렇지 않은 친구를 구별하는 방법 중에 이제 가장 간단한 거는 정말 기다려주느냐 아니냐라는 건데, 그런 목적을 가지고 만나는 친구들은 어떤 기다림이라는 어떤 그런 수고를 하지 않죠. 어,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뭐 이제 뭔가 실수를 했어요. 아니면 친구가 뭔가 실수를 했어요. 본의 아니게. 친구가 나의 뒷담화를 했다는 거예요. 그, 그걸 제삼자한테 들었어요. 야, 네 얘기 뭐 이렇게 하더라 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또는 뭐, 어, 내가 뭔가 누구한테 부탁했는데 내 부탁은 안 들어주고 딴 친구 부탁은 들어줬다고 내가 또 나중에 들은 거예요. 그리고 어, 개인적인 어떤 사정으로 해서 그 친구가 내 경조사에 못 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나를 어떤 그렇게 뭐 오해하게끔, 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라고 할 만한 어떤 그런 상황이 생겨도 내가 했다가 아, 뭔가 사정이 있었을 거야. 뒷담화라는 게 걔가 그런 식으로 그런 나쁜 의도로 한 얘기는 아니었는데 중간에서 말을 옮기는 애들이 이상하게 말을 옮긴 걸 거야 라고 하는 게 바로 기다려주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어, 그 딴 친구 내 부탁은 안 들어주고 딴 친구 부탁을 들어줬다는 건 그 친구 사정에 더 거절하기 어려웠겠지 라고 생각해 주는 게 내가 기다려주는 거라는 거죠. 진짜 친구는 뭔가 사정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이해하고 어, 용서하고 기다려줍니다. 어, 그런 건데 사실 그런 어떤 얄팍하게 만나고 그리고 목적이 있어서 만나고 그런 사람들한테는 기다려주지 않죠. 그걸 이해하거나 용서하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확 갑자기 이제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는 우리가 정말 좋은 친구라고 하면 기다려준, 그야말로 룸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어, 기다려주는 어떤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우리의 태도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뭔가 하면요. 추억을 만들어야 친구다. 아, 진짜 친구, 가짜 친구 구별법이 뭔가 하면 함께한 시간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다시 만나서 이제 말하고 싶은, 다시 얘기하면서 막 재미, 재밌어서 막 좋아 죽는 막 그런 추억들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친한 척 엄청 하고 막 자주 만나는데 함께 일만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하고는 추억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그 사람은 함께 일하는 파트너지 친구라고 하기엔 좀, 좀 어려운 거죠. 추억할 게 없다는 거는. 옛날 친구가 좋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학교 때 친구가 이제 이십 년 만에 만나도 너 그때 그랬지, 그거 생각나냐 이러면서 해야 될 얘기가 막 밤새도록 나오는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야말로 친구죠. 아무리 오랜만에 만나도 매일 만나는 동료지만 함께 밥 먹고 함께 일하고 가족보다 더 붙어 있는데도 친구라고 안 하는 이유는 추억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같이 일을 하는 거죠. 동료죠. 어, 여기서 이제 응용 버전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내가 정말 친구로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어, 나 이제 저 사람이랑 정말 좋은 친구가 되고 싶어. 내가 저 사람한테 좋은 친구가 돼주고 싶어라고 하면 아, 나중에 함께 이야기할 만한 좋은 추억을 내가 노력해서 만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상대가 기뻐해야 추억이 되는 거죠. 뭐 기쁘거나 막 인상적이지 않은데 그게 추억이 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 기뻐할까 생각하는 자체가 추억을 만들어가는 어떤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의 친구가 돼가는 과정인 거죠. 관심을 가져야지 가능해요. 산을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우리 아, 막 이제 단풍 들 것 같은데 산에 갈까? 라든지, 뮤지컬 좋아하는 친, 그런 이제 친구한테는 야, 이번에 뭐 들어왔다는데 보러 가자 같이. 음식 중에 뭐 굉장히 뭐 빙수 좋아하는 친구한테는 한겨울에도 뭐 거기 빙수 새로 생겼는데 난리 났대 뭐 이러면서 거기 같이 가볼까? 라고 해서 추억을 만드는 거. 오랫동안 이제 그 관심을 내가 가져주고 그렇게 어떤 이제 그 그를 위해서 좋은 추억을 만드는 게 바로 삶을 풍성하게 그렇게 하는 거고, 내가 이제 좋은 친구가 되고 또 좋은 친구들을 내 주변에 이렇게 많이 남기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그 우리가 이제 바쁘다고 요즘 이제 많이 소원해지죠. 친구들하고 바쁘다는 이유도 그렇고 막 코로나 때문에 서로 못 만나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정말 만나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든지 만나는 것 같아요. 그 이 핑계 저 핑계 사실 따지고 이득 따지는 관계는 진짜 관계는 아닌 거죠. 그 음, 우리가 이제 오랫동안 이제 곁에 있으면서 인연을 소중히 하고 서로의 삶을 보다 더 풍성하게 도닥도닥도닥 하는 그런 어, 사람들을 어떤 이제 주변에 만들어서 내 삶이 풍성해지려면 어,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여러분들께서 이제 많이 응용하셔서 어, 그런 태도로 좋은 사람들을 주변에 아, 아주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